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탑입니다. 자, 윤석열 대통령이 어, 야당의 이재명을 다음 주에 만나서 어, 얘기를 좀 하자 하고 이렇게 오늘 오후 세 시 삼십 분쯤에 전화를 통화를 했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오 분 정도 통화를 했다고 하는데, 일단, 어, 대변인의 어, 얘기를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
오늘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통화를 가졌습니다. 아, 통화에서 대통령은 먼저 이재명 대표의 당선을 축하하고 아울러 민주당 후보들의 국회의원 당선을 축하했습니다. 대통령은 통화에서 이 대표에게 다음 주에 형편이 된다면 용산에서 만나자고 제안했습니다. 대통령은 일단 만나서 소통을 시작하고 앞으로는 자주 만나 차도 마시고 식사도 하고 또 통화도 하면서 국정을 논의하자고 말했습니다. 이 대표는 초청에 감사의 뜻을 전하고 대통령께서 마음 내주셔서 감사드린다고도 말했습니다. 이 대표는 또 저희가 대통령께서 하시는 일에 도움이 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
네, 자, 어, 대통령실에 공식적인 발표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이재명과 음, 다음 주 회동을 이렇게 제안을 대통령이 했다 하고 이렇게 이도운 대통령 홍보수석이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. 어, 들으신 바와 함, 같이, 어, 오 분 정도 대화 속에서, 어, 뭐, 다음 주에 만나고, 그 다음에 뭐 차도 식사도 자주 하자 이런 뭐 덕담을 나눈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어, 당선을 축하를 먼저 했고, 어, 그리고, 어, 좀 이렇게 뭐 형식적인, 어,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만나서 소통을 시작하고, 어, 그리고 앞으로는 자주 만나서 차도 한잔하고 밥도 먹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어, 그 뒷면에 이유가 뭐가 있어서 이렇게 급하게 또 연락을 했는지, 에, 참, 어, 예상을 하지 못했던 좀 씁쓸한 그런 기분도 좀 듭니다.
자, 이렇게 대통령이 전화를, 어, 먼저 하니까, 어, 황공했던 모양입니다. 재명이가. 어, 그래서 뭐 대통령께 뭐 보탬이 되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, 어, 독재로, 어, 지금 국회를 장악하고 힘자랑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마저 듭니다. 자, 그래서, 어, 대통령 비서실장이, 어, 오후 한 시께 이재명 쪽에 연락을 해서, 어, 전화를 제안을 했고, 어, 그래서 세 시 반쯤에 이렇게 통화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자, 어, 국무총리 그리고 뭐 대통령 비서실장, 어, 인선에 관한 부분에서 국회에 어, 민주당의 동의가 또 필요한 부분도 있고, 여러모로, 어, 국정을 해결하기 위한, 어, 그 일환으로 전화를 한 것으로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. 어, 그렇다고 너무, 어, 이들에게, 에, 자칫 빌미를 주다 보면 뭐 지금 뭐 주도권뿐만 아니라, 어, 끌려다니고, 어, 제이의 박근혜 대통령의 사태가 나오지 않도록, 어, 노심초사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조금 이렇게 예상치 못했던 이런 발표가 나왔기 때문에 좀 당황스럽기도 합니다. 음, 범죄 혐의가 있는 자를 이렇게 만난다는 게 명분이 맞는 건지, 어, 사실 좀 더, 어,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지만, 일단, 어, 국정을 이끄는, 어, 사람으로서 결정을 한 부분이니까, 어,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탑이었습니다.